반갑습니다. 중년대리티비의 벤틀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사일입니다. 제가 숭례문에 나왔습니다. 오늘 광교 가는 콜을 하나 잡았네요. 오늘은 좀 프로그램이 여러 개가 열려 있어서 어, 약간의 혼돈스럽긴 했는데 그래도 로지로 프로그램을 잡았습니다. 예, 광교 가서 제가 영상으로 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로지로 시작해서 콜마노, 카카오, 티맵 이렇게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을 한 콜씩 타볼 계획입니다. 과연 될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하겠습니다. 예, 열 시 십일 분입니다. 삼십칠 킬로미터 사십오 분 걸려서 영통으로 내려왔습니다. 제가 여기서 두 번째 콜 잡아서 이동하겠습니다. 예, 여기 시의회 근처인데요. 주변에 콜이 특별히 없네요. 제가 올라가는, 서울로 올라가는 콜을 잡으려고 했는데 특별히 없어서 동탄이나 수원이나 판교 그쪽으로 가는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렵게 콜 하나 잡았습니다. 광주 태전동으로 이동합니다. 동탄, 수원, 뭐 안양 올라가는 콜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렵게 잡았네요. 아무튼 태전동으로 이동해서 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지, 로지 한 건, 또 콜마노 한 건이니까 카카오하고 또 티맵하고 이렇게 타면 될 것 같네요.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주차장, 주차장이 많은 곳, 주차장이 있는 곳에서 콜이 나오네요. 예, 제가 거의 이제 출발지 도착했습니다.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전으로 갑니다. 예, 열두 시 칠 분입니다. 이십이 킬로미터 삼십칠 분 걸려서 태전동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도착하니까 바로 수지 가는 콜이 떴네요. 바로 잡았습니다. 제가 바로 출발지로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요. 이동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여기서 탈출할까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콜이 나와줬네요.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어서 대단히 행운이네요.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시 사십오 분입니다. 이십 킬로미터 삼십 분 걸려서 아까 출발했던 곳에서 별로 멀지 않은 근처 왔네요. 바로 태전에 가서 바로 찍고 바로 넘어왔습니다. 예, 제가 상현역으로 이동해서 한번 콜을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번째 콜 잡아서 영상으로 나오겠습니다. 광교 중앙로인데 상현역까지 이동해서 택트에서 강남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하나도 없네요. 카카오도 없고 로지도 없고 삼 점 오 킬로미터에 수원 가는 거 있는데 콜마너도 없고 상현역에 가서 강남으로 이동해서 강남에서 복귀하는 콜 잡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이라 그런지 일찍 끊어진 것 같네요. 태전동에서 빠져나오는 콜을 잡은 것이 참 행운이었네요. 예, 상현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한 시 이십오 분입니다. 강남역으로 이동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올라가는 방법을 모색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발 버스를 타고 가다가요, 식사동 가는 콜을 잡았네요. 바로 내렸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예, 출발지 도착했습니다. 식사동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시 삼십 분입니다. 논현동에서 삼십육 킬로미터 삼십칠 분 걸려서 식사동 사 단지 입구에 왔네요.
예, 여기에서 셔틀이나 택틀에서 라페 쪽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기다리면은 뭐 있을 것 같네요. 라페에 가서 홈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실은 로지, 콜마너, 카카오, 티맵을 하나씩 탄다고 했는데요. 결국 그렇게 타지 못했네요. 콜들이 넉넉하진 않네요. 좀 여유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아서 제가 로지하고 콜마너만 탔네요. 예, 제가 라페스타 가서 연결해서 홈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운정에 들어왔습니다. 세 시 삼십칠 분입니다. 아까 정발산동에서 운정까지 이동했네요. 팔 점 칠 킬로미터 이십 분 걸렸습니다. 예, 그래도 오늘 다행스럽게 연결이 돼서 식사동에서 정발산동으로 이동 중에 올라올 수 있는 콜을 잡았습니다. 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로지 세 건, 콜마너 두 건으로 해가지고 다섯 건으로 마무리합니다. 근데 사실은 강남에서 식사동 올라오는 것도 삼만 원, 정발산에서 운정 오는 것은 이만 오천 원. 현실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삼십, 삼십오 킬로미터가 삼만 원이고 한 팔 점 칠 킬로미터가 이만 오천 원이고 어떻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결국은 오늘 뭐 홈으로 이동했으니까 뭐 무리 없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중년대리티비의 벤틀리였습니다. 오늘 제가 계획했던 티맵하고 카카오는 타지 못했네요. 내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